안녕하세요. 문닫지마! 오늘은 육십 계 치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치킨집 절대 하지 말라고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잘 되는 곳은 잘 되는데 어떤 분들에게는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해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사과를 드린 이유는 이상하게 치킨 시장이 계속 성장 중이에요. 준비한 자료를 보면 아시겠지만 꾸준히 성장 중이죠. 자, 그런데 다른 자료를 보면 창업을 하는 치킨집은 점점 줄어가는데, 어, 폐업은 꾸준하게 하고 있죠. 예전에는 치킨집 창업하는 숫자와 폐업하는 숫자가 비슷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폐업하는 숫자는 비슷한데 창업하는 숫자 자체가 줄어들고 있어요. 이건 제 생각에 치킨 시장이 성장하는 건 맞지만 창업 시장 자체가 얼어붙으면서 창업을 망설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다른 자료를 보면 영업비용이 이천십일 년 육천이백만 원에서 십칠 년도에 일억 천칠백만 원으로 늘었는데, 여기서 영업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가게에서 이용하는 재료비, 인건비, 마케팅비, 임대료 등 가게 영업에 필요한 대부분의 비용이 큰 폭으로 올랐다는 걸 알 수 있죠. 자영업자들이 예전보다 힘들다 힘들다 하는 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겠죠. 자, 여러분, 우리나라에 치킨 브랜드가 몇 개인지 아세요? 작년 기준으로 무려 사백구 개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치킨 브랜드를 몇 개나 알고 계시나요? 저는 뭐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정도 아는 것 같아요. 여기서 참고하셔야 할 게 상위 세 개의 업체의 매출이 이십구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상위 세 개 업체라고 하면 비비큐, 교촌, 네네 뭐 이 정도 있겠네요. 그런데 이 유명한 치킨 브랜드들이 시장 점유율을 합쳐도 이십구 퍼센트라는 건데 한 브랜드당 평균을 계산해봐도 십 퍼센트가 채 안 되죠. 이 부분만 놓고 살펴보면 그만큼 치킨 브랜드들 간의 경쟁이 치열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본격적으로 무려 백오십여 명의 창업자가 대기하고 있다는 브랜드 육십 계 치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육십 계 치킨의 대표님인데요. 아이티 업계에서 일을 하다가 이걸 창업하셨다고 해요. 육십 계 치킨은 이천십오 년에 개포동에 첫 가게를 내면서 영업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가맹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은 약 사백여 개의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빠른 속도로 가맹점을 늘려온 비결이 뭘까요? 사실은 제가 예전에 육십 계 치킨 몇 개 없을 때 아는 동생이 이걸 해보자고 그랬어요. 치킨집 하다가 망해본 터라 거절했었는데 왜 그랬지? 어쨌든 육십 계 치킨이라는 이름을 지은 배경이 특이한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새기름으로 육십 마리만 판매한다고 해서 육십 계 치킨이란 이름을 붙였는데, 치킨을 위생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해서 매일 새기름으로 육십 마리만 튀긴다라는 문구를 내세웠다고 해요. 지금은 그렇게 안 하는데 초창기에는 실제로 오픈을 해서 육십 마리까지만 팔면 문을 닫고 더 이상 판매를 안 했었어요. 이렇게 한정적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입소문이 더 빨리 퍼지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장사가 잘 돼서인지 튀김기 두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쪽에 육십 마리씩 총 백이십 마리 이상을 튀길 수 있겠죠. 또 이 대표님 생각에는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서 매출 일 위를 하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지역 카페나 초등학교 등에서 시식 행사를 하기도 하고 지역에 있는 고아원이나 노인정에 기부 활동도 하면서 지역 마케팅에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해요. 치킨집 하면 레드오션 시장이라고들 하잖아요. 그만큼 수요도 많고 시장도 크다 보니까 많은 업체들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도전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위 브랜드의 시장 점유율이 다른 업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신생 업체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뛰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 제가 자료를 찾다가 지식 검색에서 꼭 육십 마리를 튀겨야만 깨끗하고 건강한 걸 드러내는 것이냐 라는 질문을 봤어요. 저도 치킨집을 해보고, 어, 다른 치킨집에서 알바를 해보기도 했는데 대부분의 치킨집들이 칠십에서 팔십 마리 정도를 튀기고 기름을 교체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중간중간에 기름에 떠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고 기름도 정제하기 때문에 칠십, 팔십 마리까지는 튀겨도 식약처의 허용 기준을 초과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공 요인으로는 주방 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요. 어플을 깔면 이렇게 지점마다 볼 수 있는 씨씨티비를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이 부분이 어린 자녀를 둔 엄마들에게 굉장히 입소문이 많이 났다고 해요. 실제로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서 저도 찾아봤는데, 오우, 날이 많이 더웠나? 댓글 반응이, 어, 댓글 반응이 더 웃긴 게 많네요. 실제로 저렇게 기름 상태하고 내 치킨을 어떻게 튀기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아이를 둔 부모님에게는 굉장히 안심이 되겠죠. 그리고 지식 검색에 보니까 뭐 기름이 더럽다고 올라온 매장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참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씨씨티비를 일일이 공개하는 것도 피곤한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제의 사진이 이건데 기름이 더럽다고 올라온 글이에요. 제가 확대해서 봤을 때 닭을 못 튀길 정도의 산패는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 이런 부분을 의식해서인지 본사에서 기름 재사용 매장을 신고를 하면 치킨값의 열 배를 보상해준다고 합니다. 그래도 빠른 속도로 대처하는 걸 보니까 본사에서도 브랜드 관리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 보여요. 마지막으로 창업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천삼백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인테리어비를 제외한 삼천삼백만 원이네요. 인테리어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그만큼의 브랜드 가치가 현재는 올라가 있다 보니까 비용에 대해서는 창업하시려는 분께서 잘 생각을 해보셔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한 평 매장 육천이백만 원 매출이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은 아마 한 매장에서 최대로 찍은 매출을 보여주는 것 같으니까 어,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 뭐 식용유 매일 한 통 지원해주고 배달앱 마케팅비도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알아보고 싶은 창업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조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서 참고하셔야 할 게 상위 매... 그런데 이 유명한 그런데 이 유명한